안녕하세요. 뉴스를 읽어드리는 남자 싸이다머니 뉴스의 소식통 리뉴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특금법 신고기한 한 달 남았는데 신고 요건 충족 거래소 제로. 서울경제에 따르면 특정금융정보법상 신고기한을 한 달여 앞두고 금융당국이 실시한 컨설팅에 신고 수리 요건을 모두 충족한 사업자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다. 암호화폐 거래소별로 자금 세탁 방지 전담 인력이 없거나 고객의 자산을 별도로 관리하지 않는 등 전반적으로 준비 상황이 미흡했다. 실명확인 입금 입출금 계정을 운영하는 네 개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은행 재평가도 아직 진행 중이다. 거래소 줄폐업이 현실화됐다는 지적이 나온다. 특금법에 따르면 가상자산 거래 사업자는 오는 구월 이십사일까지 아이에스엠에스 인증 획득, 실명 확인 입출금 계정, 사업자 대표에 대한 벌금 이상의 형이 끝난 지 오 년 초과, 신고 말소 후 오 년 초과 등을 충족해야 한다. 구월 이십사일까지 금융당국에 신고하지 않은 암호화폐 거래소는 원화마켓을 중단해야 한다. 다음 뉴스입니다. 갤럭시 디지털 씨이오 에이다보다 루나 솔이 더 나은 대안. 마이크 노보그라츠 갤럭시 디지털 씨이오가 십칠 일 트위터를 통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카르다노 열성 추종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다만 나는 루나, 나, 솔 등이 더 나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투자자들이 모든 거래 기회를 다 잡을 필요는 없다. 에이다 팀에서 악감정은 없다고 말했다. 앞서 십오 일 그는 에이다가 시총 삼 위인 것은 미스터리라며 내가 만나본 스무 명의 스마트한 업계 사람들 중 카르다노가 개발 측면에서 매력이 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언급해 카르다노 커뮤니티의 반발을 산 바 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영국 경찰 암호화폐 사기 관련 구백오십만 달러 이더리움 압수. 데일리호들에 따르면 영국 맨체스터 경찰이 암호화폐 사기 관련 구백오십만 달러어치 이더리움을 압수했다고 밝혔다. 경찰 측은 범죄자는 허위 서비스를 내놓아 피해자를 유인, 자금을 탈취했다. 이로 인해 영국을 비롯해서 유럽, 미국, 중국 등 전세계 여러 국가에서 많은 피해가 양산됐다는 설명이다. 경찰은 수사 이후 추가로 천이백칠십만 달러 상당 암호화폐를 찾았으며 이 역시 압수 예정이라며 이 자금을 피해자에게 반환하기 위한 방법을 찾고 있다고 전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외신 페이스북 노비 디엠 대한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모색 중. 더 블록이 페이스북 디지털 월렛 프로젝트 노비가 디엠을 대신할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찾고 있다고 보도했다. 페이스북이 주도하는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 디엠과 실버게이트의 파트너십이 규제 역풍을 맞게 되면서 노비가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모색하고 있다는 설명이다. 리브라라는 이름으로 이천십구 년 첫 백서를 발표한 디엠은 당시 규제 당국의 반대에 막혀 다수의 파트너를 잃고 스위스로 이전했다. 이후 지난 오월 미국에 본사를 둔 실버게이트 은행과 협력해 미국 달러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다. 다음 뉴스입니다. 월마트 암호화폐 분야 전문가 채용 공고. 미국 최대 유통회사 월마트가 미국 구직 사이트인 링크드인을 통해 암호화폐 부문 전문가 채용에 나섰다. 월마트는 구인 공고를 통해 디지털 화폐 및 암호화폐 프로덕트 리드를 채용한다. 월마트 구인 공고에 따르면 해당 직책은 디지털 화폐 전략 수립과 상품 로드맵 등의 개발을 맡을 예정이며 또한 암호화폐 관련 투자 및 파트너십도 담당할 것이라고 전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국무부 다크웹 정보 제공자에게 암호화폐 보상. 미국 국무부가 법무부 보상 프로그램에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 다크웹에 대한 정보 제공자에게 암호화폐로 보상하는 방안을 추가했다고 디크립트가 보도했다. 보도에 의하면 미국 안보를 위협하는 사이버 공격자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에게 최대 천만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보상으로 지급하는 것 추가했다.
미국 법무부 보상 프로그램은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시행되어 현재까지 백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일억 오천만 달러 넘게 지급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칠레 야당 국회의원 암호화폐 자산으로 인정해야. 크립토 뉴스에 따르면 칠레 야당 국회의원인 조르지오 잭슨이 암호화폐를 자산으로 공식 인정해야 한다고 언급했다. 그는 암호화폐를 자산으로 받아들이고 탈세, 소비자 보호 측면에서 규제해야 할 필요가 있다며 하지만 현재 계류 중인 여러 법안이 업계를 제한하고 있다고 말했다. 다만 엘살바도르의 사례처럼 법정화폐로 인정하는 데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는 현재 어느 국가에서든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도입하는 게 이상적 선택이라고 보긴 어렵다고 말했다. 한편 그는 현재 소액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지만 암호화폐 낙관론자는 아니라고 부인하기도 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에이다 가격 상승 놓고 마이크 노보그라츠, 찰스 호스킨슨 격돌. 에이다 가격 상승을 놓고 마이크 노보그라츠 갤럭시 디지털 씨이오와 찰스 호스킨슨 아이오에이치케이 씨이오가 트위터에서 격돌했다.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십오일 트위터를 통해 에이다가 시총 삼 위인 것은 미스터리라고 지적했다. 그는 이어 내가 만나본 스무여 명의 이 스마트한 업계 사람들 중 카르다노가 개별 측면에서 매력이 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덧붙였다. 이에 대해 찰스 호킨스는 문장을 바로잡아야 할 것 같다. 마이크, 내가 만나본 스물여 명의 스마트한 은행가 중 어떤 암호화폐도 매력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이다. 우리는 모두 이 말을 들었다고 반박했다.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골드만삭스 출신으로 알려져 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설문조사 싱가포르 투자자 비티씨보다 이티에이치 투자 선호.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와 대출 플랫폼 시드리 그리고 코인마켓캡이 싱가포르 투자자를 대상으로 공동으로 진행한 조사에 따르면 싱가포르 투자자들은 비티씨보다 이티에이치를 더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티에이치를 보유하고 있다고 응답한 비율은 칠십팔 퍼센트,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다고 답한 비율은 육십구 퍼센트였다.
에이디에이는 사십 퍼센트로 삼 위에 올랐다. 해당 조사는 지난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구일까지 진행되었으며 약 사천 명의 성인 투자자가 참여했다. 이 외에도 싱가포르 투자자들은 암호화폐에 관심이 있는 이유에 대해 탈중앙화 금융 때문이라고 답했다. 그 다음으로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hedging, 그리고 엔에프티라고 응답했다. 이상 뉴스를 다 읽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